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에 텍스트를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원하는 텍스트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오버 앱을 사용을 할게요. 오버에 들어가서 투명한 배경으로 글씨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원하는 사이즈로 하시면 되는데 여기 활성화 버튼을 꺼주시면 위아래 사이즈를 따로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3000 곱하기 1500으로 할게요. 이렇게 투명한 이미지 만들어서 텍스트 넣어줄 건데 다른 거 사용하시는 앱 있으시면 그거 쓰셔도 되고요. 글씨 안에 무늬를 넣어줄 거니까 조금 두꺼운 폰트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저는 크게 해줄 거고 얘가 불러왔을 때 잘 보여야 되니까 컬러를 까만색으로 해줄게요. 이미지를 저장을 시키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새로운 캔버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추가, 사진 삽입하기를 눌러서 불러와졌죠? 여기에서 사이즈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해줄게요. 레이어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투명한 레이어에 글씨만 까만색으로 적용이 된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무늬 같은 거, 그림을 넣어줄 수도 있고 무늬를 넣어줄 수도 있고 칠해줄 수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 꾸밀 수가 있는데요. 지난주에 수채화 배웠으니까 그걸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일단 레이어에 들어가서 선택을 하시면 여기 선택이라고 있죠? 얘를 눌러주시면 이 배경 부분은 빗금이 가잖아요. 빗금이 안 돼 있는 이 글씨 부분, 여기가 선택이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줄게요. 이제 얘가 보여야 되니까 얘를 좀 꺼줘야겠죠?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빗금이 안 돼 있는 곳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레이어 2번에다가.
I slept all night on a big white ship. Seagulls were dancing all around. I woke up, what a sunrise on the sea. Such a precious gift to me. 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
이렇게 지금 선택되어 있는 공간에만 색을 칠하는 거라서 여기 이 부분에 아무리 그려봤자 색이 안 들어가요. 그거를 잘 이용하셔서 칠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layer 하나에다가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봤고요.
Yesterday we followed the road.
Layer 하나를 더 추가해서 좀 더
We drove away towards the coast.
표현을 해볼게요.
It remembered me the beauty of this life. Such a feeling to be alive.
여기 그때 overlay로
The salty breeze
했었죠? 테두리 살짝 줄 때 7번 강의에서 알려드렸었죠? Overlay 사용하는 방법.
in my lungs. On and on and on and on. The salty breeze and the waves. The slower pace.
Overlay를 사용할 때는 밑에 깔려져 있는 색이 조금 진해야지 위에 칠하는 까만색이 선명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더 진한 색깔이 올라가길 원하시면 까만색 브러쉬 말고 색이 좀 진한 브러쉬 선택해서 layer 속성을 곱하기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확 진해지죠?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응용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은 이 layer를 선택해서 그 선택한 올가미 안에서만 칠하게 했지만 저희가 자주 쓰는 clipping mask 기법을 사용하셔도 돼요. 그걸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일단 얘네는 한번 꺼주고 이 원본 글씨 layer를 켜줄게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layer를 추가해서 layer 5가 나왔죠? 그 다음에 아예 먼저 얘를 클리핑 마스크를 시켜줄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색깔을 한번 칠해 볼 건데, 저는 지금 구아슈, 미술에 있는 구아슈를 한번 칠해보면 얘가 글씨가 까만색이라서 까만색 도화지에 물감을 칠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싫으시면 이 레이어 1번에 워터 까만 글씨를 선택해서 여기 반전 누르시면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하셔야지 정확히 그 구아슈 물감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오늘 까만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구아슈 말고 에어브러쉬로 해볼까요? 이 클리핑 마스크 적용된 레이어에다가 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글씨는 워터이지만 우주 느낌이 나고 있어요. <laughs> 여기에다가 별도 한번 뿌려줘 볼까요? 브러쉬 이름은 눈보라지만 잘 사용하면 별 같은 느낌이 나니깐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예전에 지난 강좌에서 제가 알려드렸던 여기 픽셀 유동화로 물감 섞는 거 기억하시나요? 그런 식으로 레이어를 만들어서 클리핑 마스크로 하셔도 되고요. 이왕 이렇게 지금 텍스트를 만든 김에 그림자도 한번 넣어줄게요. 이 글씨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해서 클리핑 마스크가 안 들어간 이 레이어 1번을 가우시안 흐림 효과로 이렇게 살짝 그림자가 됐죠? 너무 진하니까 색을 좀 낮춰주고요. 위치를 한번 이렇게 바꿔줘 볼게요. 짠! 오늘 정말 간단하고 쉬운 강좌였죠? 본인 손글씨 말고 이런 식으로 텍스트, 원하는 폰트를 사용해서 삽입을 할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응용을 해보세요. 다음에 봬요. 안녕.